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들이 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당일치기 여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여행 산책길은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경복고개 정류장에서 하차했는데요. 광화문에서 버스를 이용해서 청와대 버스 정류장에 내리셔도 됩니다. 오늘의 여행은 청와대 앞에서 시작되는데요. 청와대를 당일치기 여행 코스로 소개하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절대 아닙니다. 청와대는 누적 관람객 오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니 굳이 제가 소개하지 않아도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좀 더 새롭고 아주 특별한 곳을 소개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우리는 저기 보이는 청와대 왼쪽 길로 갈 거예요. 오늘의 목적지는 칠궁과 청와대에서 북악산까지 신규 개방한 둘레길입니다. 공중 화장실은 왼쪽 길 건너 무궁화 동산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우리는 우측 길로 들어서면 되는데요. 돌담길을 따라 돌아서면 바로 칠궁의 입구가 보입니다. 칠궁? 많이들 생소해 하실 것 같은데요. 칠궁은 조선의 임금을 낳은 생모이지만 왕비에 오르지 못한 후궁 일곱 분의 신위를 모신 사당입니다. 입장료는 무료이고 관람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곳엔 화장실이 없으니 아까 말씀드린 무궁화 동산 개방 화장실을 이용하세요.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들어서자마자 와! 라는 감탄과 함께 조선시대로 돌아가 궁궐 한편을 걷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원래 이곳은 조선 이십이 대 임금 영조의 생모이자 숙종의 후궁인 숙빈 최씨의 신주를 모시기 위해 천칠백이십사 년에 지은 사당인 육상궁이었으나 천구백팔 년 순종 이 년에 연호궁, 저경궁, 대빈궁, 선희궁, 경희궁이 들어오게 되었고 천구백이십 년에는 덕안궁이 들어오게 되면서 일곱 분의 신위를 모시는 칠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곱 분의 신위를 모시고 있는데 사당은 다섯 개만 있는 것도 특이하네요. 이곳은 송죽제 풍월원 삼락당입니다. 송죽제 풍월원은 관원들이 거처하는 곳이고 삼락당은 제사를 준비하는 제실입니다. 한 건물 연결체로 이어져 있어 동선을 편리하게 한 흔적이 보이네요. 이곳 마당 한가운데에는 연꽃이 새겨진 계단 형태의 돌이 놓여 있는데요. 하마석, 노둣돌이라고 부르며 임금이 말이나 가마를 타고 내릴 때 디딤돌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풍월원을 뒤로 중문을 나서면 좌측으로 냉청전과 냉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냉청정은 조선시대 영조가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 사용하던 곳으로 영조의 어진을 봉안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냉천전 뒤편에 위치한 냉천은 우물로 이곳의 물을 이용해서 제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냉천에서 나온 물로 임금과 신하들이 갈증을 해소하였을 것이고 이곳의 외로운 영혼들도 이 물로 서름을 이겨내었을 테니 정말 중요한 존재겠네요. 냉천의 우측 산문을 지나면 정면에 연호궁이 보입니다. 연호궁은 하나의 건물을 좌측은 육상궁, 우측은 연호궁으로 나눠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상궁은 영조의 어머니이자 숙종의 후궁인 숙빈 최씨의 사당이고, 연호궁은 추존왕인 진종의 어머니이며 영조의 후궁인 정빈 이씨의 사당입니다. 이곳 칠궁은 임금의 후궁 생모 신위를 모신 사당으로서의 역사적 가치도 있지만 작은 연못과 수로, 돌담과 소나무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정원이 선사하는 고즈넉한 분위기만으로도 소중한 추억이 되어줍니다.
왼쪽으로 발길을 옮겨 산문을 지나면 고종의 후궁이었으며 영친왕의 어머니인 순원귀비 엄씨의 사당인 덕안궁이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세 개의 사당이 나란히 위치해 있는데요. 왼쪽부터 선조의 후궁으로 정원군의 어머니인 인빈 김씨의 사당인 저경궁과 숙종의 후궁으로 경종의 어머니인 장희빈의 사당인 대빈궁이 있습니다. 마지막 사당에는 영조의 후궁이자 사도세자 어머니의 선희궁과 정조의 후궁이자 순조의 어머니의 경우궁이 있습니다. 특별한 공간이 주는 차분하고 고즈넉한 분위기에 정말 마음이 안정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쯤은 꼭 와볼 만한 곳인 것 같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산책 코스로 이동해 볼까요? 칠궁을 나와 이 횡단보도를 건너 우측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후 산책 코스 중간에 화장실이 없으니 좌측 무궁화 동산 개방 화장실을 이용하세요. 보도 바닥에 있는 청와대 북악산 등산로 표시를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갈림길 횡단보도가 보이면 다시 길을 건너 안내를 따라 올라갑니다. 칠궁 입구에서 약 오백 미터 지점에 북악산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두 번째 코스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청와대가 일반인에게 개방이 되면서 이곳 둘레길도 함께 개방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출발해서 백악정과 청와대 전망대를 보고 삼청쉼터와 삼청안내소를 지나 삼청공원으로 내려가는 한 시간 삼십 분 코스입니다. 산책로 주변으로 보이는 철책과 철조망, 군사시설들이 보이는 걸 보면 이곳이 군사보호구역이었음을 알게 해주네요.
청와대와 북악산을 연결하는 이 등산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개방되었는데요. 천구백육십팔 년 북한 무장공비 서른 명이 청와대 침투를 시도한 이른바 김신조 사건 이후로 오십사 년 만이었다고 하네요. 돌담과 철책 그리고 울창한 나무 사이길을 걸으니 기분이 좀 묘하네요. 백악정까지는 오르막과 계단길이 이어지는데 초보자도 가볍게 오를 수 있는 구간이니 왼쪽으로 보이는 북악산의 풍경을 보면서 쉬엄쉬엄 올라가시면 됩니다. 백악정에 도착했습니다. 백악정이라고 해서 정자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작은 쉼터 같은 공간이었네요. 백악정을 뒤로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최종 목적지인 청와대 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전망대에서는 청와대, 경복궁, 그리고 광화문에서 시청까지 이어지는 도로가 한눈에 보입니다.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이네요. 전망대에서 내려와 대통문을 거쳐 삼청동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일반 고궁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느끼게 해준 칠궁과 오십사 년간 숨겨졌던 도심 속 소나무 숲길로의 트레킹까지 잘 정비된 데크길을 따라 걷는 부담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도 좋고 혼자 하는 시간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한번 꼭 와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